어, 오늘은 좀 특별한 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 삼월 달에 이제 쓴 책이 빚부터 갚아라 이 책인데, 큐알코드에 대해서 어, 요 안에 있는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큐알코드를 거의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책의 내용을 그냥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책의 내용을 뭔가 요약을 해서 어, 좀 이해하기 쉬운 동영상으로 제가 이제 엄선해서 하나씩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런 영상을 하나도 보지 않고 책을 보시는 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투자 격언이나 투자와 관련된 어떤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그런 내용을 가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이 큐알코드에 담긴 영상을 소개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십팔 페이지에 어, 제목은 금융지진이 우리 집 경제를 무너뜨린다에 나오는 큐알코드의 동영상은 눈물의 비디오 십팔 년 후 이야기인데요. 이 눈물의 비디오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한국의 아이엠에프 사태라는 게 있었어요. 외환 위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외환 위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의 외환, 즉 달러가 부족해서 어, 수입을 못하는 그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금을 모아가지고 국가적인 위기를 벗어났던 그 시기가 있어요. 근데 그 시기에 국가 경제가 너무 어렵고 기업의 부도가 너무 심해서 기업들이 무너지다 보니까 기업들에게 어, 대출을 빌려줬던 은행권들도 많이 무너졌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퇴직, 그러니까 구조조정을 통해 가지고 많은 직원들이 회사를 떠나게 됐는데, 그 당시에 회사를 떠나는 어떤 은행원들이 어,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떠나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 비디오가 갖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지금 이천십팔 년 어, 에이아이가 점점점 나오고 로봇가 어, 크고 드론이 뜨는 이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많은 일자리들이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개발이나 어, 재테크 공부라든가 실습, 연습 이런 것들을 자기 나름대로의 몸값을 올리는 작업을 평소에 많이 해둬야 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 이러한 어떤 구조조정이나 실직에 대한 문제는 점점 커질 거기 때문에 어, 정규직보다는 또 비정규직이 더 많아질 수 있고, 그 비정규직의 일자리도 점점 더 어, 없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기 직장에서 퇴직한 사람들이 재취업이 안 돼가지고 직업 없이 이렇게 생활할 수도 있는 어려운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의미에서 저는 그거를 금융 지진이라고 표현했고, 그 지진의 첫 번째 동영상으로 눈물의 비디오를 아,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두 번째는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에 있는 부산행이라는 영화인데요. 보신 분 있을 거예요. 부산행은 뭐에 대한 영화죠?
좀비.
예, 좀비에 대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왜 재테크 책에 좀비가 나왔느냐? 바로 금융 좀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좀비는 뭐예요? 살아있는 시체예요. 이 좀비가 금융자하고 붙으면 금융 좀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돈을 갉아먹는, 빨아먹는 좀비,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금융으로 사기치는 사기꾼들, 보이스 피싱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유사코인, 다단, 금융 다단계 업자, 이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의 금융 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좀비들한테 내가 물리면 내 돈이 한순간에 피가 없어지는 것처럼 내 돈이 빨려나가고, 내가 그러면 누가 돼요? 나도 좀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나도 그러진 않겠지만 나 또한 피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에게 사기를 칠 수도 있는 이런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금융 좀비라고 표현했고, 여러분이 좀비가 된다는 표현보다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금융 좀비를 늘 조심하지 않으면 항상 보이스피싱에 당할 수 있고 금융 사기에 당할 수 있고, 유사 코인, 요즘에 가상화폐 때문에 블록체인 아니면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여러 가지 다양한 가상화폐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어떤 공식적인 화폐도 어, 금융 사기꾼들에 의해서 위험해질 수 있는 코인들이 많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투자하라, 이런 의미에서 부산행이라는 좀비 영화를 소개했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은요. 이십칠 페이지에는 마시멜로 실험인데 제목은 참지 못하고 여는 지갑, 내 안에 어린이가 산다, 이런 내용이에요. 어린이는 어떤 특성이 있냐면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손에 쥐지 않으면 울음으로 표현을 하죠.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 물건을 사고 싶으면 내 안에 있는 어린이가 자꾸 우는 거예요. 보채는 거야. 사자, 사자, 사자. 내가 사고 싶은 가방을 사고 내가 가고 싶은 여행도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내가 가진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위해서 그 어, 우는 어린이를 잠재울 수 있는 그 힘이 필요한데, 이 내용을 쉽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마시멜로 실험이에요. 이 실험은 굉장히 유명한데, 마시멜로가 뭐냐면 그 미국에서 많이 파는 그 솜사탕이죠. 솜사탕을 하나를 줍니다. 아이, 아이들한테. 그리고 십오 분 동안 이 마시멜로를 먹지 않으면 마시멜로를 하나 더 주겠다, 이 얘기예요. 어떤 아이들은 어, 꾹 참는가 하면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참다 참다 십오 분을 넘기지 못하고 마시멜로를 먹어버리죠. 그래서 팔 대 이 법칙이라고 하는데 여덟 명은 먹고 두 명은 참았는데 나중에 삼십 년 후가 지나서 보니까 그 참았던 두 명의 아이들이 사회 뭐 지도층이 돼 있더라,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실험적으로 통계적으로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어, 만족 지연 효과라는 게 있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거를 참는 만족 지연을 하면 분명히 그 기회비용으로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거죠. 마시멜로 실험은 내가 뭔가 지금, 어, 소비하고 싶고 이런 거를 내 목표를 위해서 참는 힘에 대한 힘이 효과가 얼마나 큰지를, 어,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마시멜로 실험이고요. 어, 삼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 큐알코드는 일억 원을 대하는 조국이라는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나옵니다. 조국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일억 원을 버는 게 쉬울까요? 세는 게 쉬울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억 원을 여러분 세는 게 쉬울 것 같아요? 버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직관적으로 대답하세요.
세는 거.
아, 직관적으로 세는 게 빠르죠. 버는 건 되게 힘들 것 같잖아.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세는 게 빠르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일억을 세는 거를 한번 실험을 해본 거예요. 시간으로 나눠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하루는 이십사 시간, 분, 분으로는 천백사십 분, 초로는 팔만 육천사백 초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일억을 팔만 육천사백 초로 나누면 하루로는 천백오십칠 일이 걸리고요. 어, 월수로는 삼십구 개월이 걸리고 연으로는 삼 년 이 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이 개월 동안 일 초에 하나씩 쉰다고 봤을 때 삼 년 이 개월이 걸려야 일억을 세는 거예요. 현금을. 그러면 일 초, 이 초, 삼 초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천장을 세면 일 초에 하나씩 세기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느려지죠. 이 초에 하나, 삼 초에 하나. 그러면 이 초씩 세면, 이 초씩 세면 칠 년이 걸리고 삼 초씩 세면 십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는 게 빠를까요? 버는 게 빠를까요?
그래도 세는 게 빠를 것 같은데.
<laughs> 결론은 버는 게 빠를 수 있다. 왜냐하면 삼 초가 늦어지면 십오 년이 걸리고 이십 년이 걸릴 수 있잖아요. 그죠?
아빠 생각은 어떤데?
나는 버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요즘, 요즘 세상에?
요즘 세상은 <laughs> 아, 그러네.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 <laughs> 지금은 금리도 이 퍼센트도 안 되고 또 워낙 저금리다 보니까 돈을 만들기가 어렵다. 음, 그렇지만 나름대로 재테크하고 분산 투자하고 장기 투자하고 복리법칙 이용하고 열심히 좀 저축해서 모아가면 돈이 모이는 속도는 생각보다 빠를 수 있거든요. 처음에 백만 원 모이고 천만 원 모이는 게 어렵지 이게 천만 원, 이천만 원 되고 사천만 원 되는 거 생각보다 빨라요. 왜냐하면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투자 수익률이 올라가거든.
막연하게 돈을 샌다라기보다는 돈을 여-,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운용하는 게 더 빠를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제 의도와는 관계없이 예, 시대가 좀 많이 바뀌어서 다를 수도 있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많이 해드리려고 했는데 말씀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게 눈물의 비디오 금융 지진과 관련돼서 하나 했고, 그 다음에 금융 좀비를 부산행과 연결해서 하나 말씀드렸고, 그 소비를 좀 줄이자, 마시멜로 실험 좀 참자, 아, 이거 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억 원을 대하는 태도가 세는 게 빠르냐 버는 게 빠르냐, 이렇게 네 가지 아, 동영상인데 시간 되실 때 한번 해당 영상을 아, 조회 검색해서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